안녕하세요. 산골텃밭입니다. 여기는 동네 어르신 제 밭 옆에 이렇게 산딸기 키우고 계시는데, 요거 <laughs> 따고 요 남은 거 좀 먹으라고 따가라네요. 적당히 조금만 따서 아이들하고 먹어야 되겠습니다. 이 산딸기 완전히 익은 것도 있고, 아직 요렇게 작게 덜 익은 것도 있고. 근데 이제 장마철 비 오고 이러면 막 다 떨어지고 이러니까 이제 끝물인 것 같습니다. 달다. 조금만 따서 가야 되겠습니다.